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토요일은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어, 이번에 미국에 이십일 일 가 있고 또 어, 한국에 와가지고 목사님과 같이 전국에 에, 제주도로부터 돌아다니느라고 사실 토요일 여기 올 수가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삼일절 행사 치르고 하루 쉬는 게 한 달 쉬는 것 같이 너무 기뻤어요. 우리 목사님께서 너무 열심히 하시기 때문에 저희들이 게을리게 할 수가 없어서 또 같이 다녔는데, 그나마 삼월 일일 정말 여기 지금 언론에 이십만 나왔다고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오십만이 넘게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이대부 큰 박수.
네, 네, 정말 어, 삼월 일일은 우리 국민들의 혁명이 삼월 일일 날 일어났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 김수열 대표가 언론에 저렇게 나온 거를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오늘 삼일절 이 기념행사, 윤석열 정부가 삼일절 기념행사를 가지고 지금 야당 그리고 대한민국의 유주사파 빨갱이 세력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물고 늘어지고 있습니다. 일본에 대해서 친일파, 토착왜구 또 이런 어, 프레임을 씌우려고 저들이 작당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제 딱 한 가지만 여러분이 쉽게 알 수 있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민국이 우리가 자발적으로 해방이 됐습니까? 우리는 자발적으로 우리의 힘으로 해방되지 않았어요. 미국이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원자탄을 터뜨렸기 때문에 우리가 해방된 거지, 우리의 힘으로 고종이 힘이 많아서 해방시킨 게 아닌 거 여러분 분명히 아십시오. 자, 그런데 그러면 일본에다 원자폭탄을 터뜨린 미국을 일본이 저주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저주해야죠. 그만큼 일본은 미국에 의해서 한 저기 지역이 완전히 파괴가 돼가지고 거의 뭐 정말 형편없이 초토화됐죠. 그런데 일본이 지금 가장 머리 엎드리고 숙이는 나라가 어딥니까? 미국이잖아요, 미국. 미국이 일본에게 납작 엎드려서 일본이, 아, 일본이 미국한테 납작 엎드려서 지금 자신들의 이익을 추구하고 자기 국가의 미래를 생각해서 미국에게 그렇게 당했지만 지금은 최고의 파트너로 일본이 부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를 꼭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저 어, 대한민국의 친일파 토착 왜구라고 이 외치는 이 종북 주사파 세력들이 과거에 스탈린, 모택동, 김일성, 박헌영 이 세력들이 그때 해방된 이후에 그 역할을 지금 대한민국이 이때 지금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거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정말 그동안 역대 대통령들이 하지 못했던 발언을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했습니다. 이제 일본과 우리는 좋은 이웃으로 파트너로 나가야 된다. 여러분, 이 말에 동의하십니까? 우리는 일본과 이렇게 파트너십이 안 되면 대한민국 위기에, 위기에 빠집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어, 우리를 돕고 있는 미군이 거의 우리나라보다 오십만이 오키나와에 와 있습니다. 이 오키나와에 와 있는 미국 세력들이 우리의 남북 중공, 우리에게 전쟁을 일으키면 우리는 그들에 의해서 이 나라를 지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일본과 훌륭한 파트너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일본이 과거에 우리에게 잘못한 건 인정합니다. 그러나 일본은 우리에게 너무나 많은 혜택을 부여했습니다. 제가 포항 사람입니다. 근데 제가 어릴 때 너무나 굶주리고 우리 어릴 때는 보릿고개 때문에 점심은 거의 못 먹죠. 그리고 아침에도 밀가루, 저녁에도 밀가루.
그래서 그래 키가 안 컸어요.
미국의, <laughs> 미국의 원조로 인해서 사방사업 나가면 한 달 나가면 밀가루 두 포를 줬어요. 그걸 가지고 끼니를 때우면서 우리가 견뎌왔는데 박근혜, 박정희 대통령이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 협상을 한 이후에 바로 저 경부 고속도로가 생기면서 포항 종합제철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종합제철이 생기면서 포항에 경제가 살기 시작해서 그때부터 우리가 점심을 굶지 않았어요. 저는 그것을 뼛속 깊이 알고 있기 때문에 과거에 일본이 잘못한 거는 인정해요. 그러나 언제까지 우리가 과거에 매여서 살 수 있습니까? 안 되지요. 자, 그래서 제가 이것을 미리 예측하고 윤미향과 십사 년째 싸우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윤미향을 반드시 감옥에 쳐넣어야 됩니다, 여러분.
큰 박수.
저 윤미향은 자기 남편이 간첩이기 때문에 간첩 일을 하고 사 년 동안 복역을 하고 나온 놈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분명히 부창 부수 같은데 맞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번에 이 윤석열 정부가 들어와서 윤미향 사 급 비서관이 지령을 받고 북한 간첩들과 접속한 걸로 돼서 지금 사퇴를 하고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윤미향이가 이걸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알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곳곳에 간첩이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언론에 나왔는데 경남의 간첩 두 명이 대우조선에 작년에 그 집회를 하고 정말 대우조선에 엄청난 손해를 끼쳤는데 이게 바로 북한의 지령에 의한 민노총의 수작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거 다 척결해야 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자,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은 반드시 역사에 남을 인물이 되려면 대한민국의 주사파 간첩, 과거의 김일성 그리고 박헌영 이 떨거지들을 모조리 척결해야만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역사의 길이 길이 남는 윤석열 대통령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예, 오늘 제가 포항에 출장이 있어서 일찍이 좀 연설을 하고 가도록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는 여러분들이 너무 존경스러워요. 왜 그러냐 하면 우리가 이렇게 광화문 광장에 나오지 않았다면 대한민국이요, 저 이재명 세력과 공산주의 세력에 갔으면 우리에게는 자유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 뿌리를 완전히 뽑을 때까지 여러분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가 전쟁이 나서 김일성, 김정은, 김정은이 밑에 사는 것보다는 우리가 이렇게 나와서 집회를 해서 저들을 막아내는 게 여러분 더 훌륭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토요일마다 여러분 힘드시더라도 꼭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나와서 저들을 물리칩시다.
물리칩시다.
제가 마지막으로 외치겠습니다. 문재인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문재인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합니다. 이야.